안녕하세요. 오늘은 매스플랫을 가지고 뭘 해볼까 하다가 테스트를 만들 때 보면 난이도를 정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 보통 문제은행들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난이도를 어, 상에서 몇 문제 뽑고 중에서 몇 문제 뽑고 하에서 몇 문제 뽑겠다. 이제 이렇게 하게 돼 있고, 문제도 사실은 보통 오십 문제 정도, 오십 문제까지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고 오십 문제 정도가 자동으로 이렇게 뽑게 돼 있는데 매스플랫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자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난이도를 어떻게 정하는지. 자, 중학교 삼 학년의 이 차 방정식을 골라볼게요. 요 안에, 어, 이제 뭐 이렇게 소단원의 유형들이 선택이 돼 있는 거죠. 그죠? 자, 이렇게 선택이 돼 있고요. 문제수는 디폴트에 이제 오십 문제가 있고 실제로는 백 문제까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. 최대 백 문제까지 들어가는 거죠. 자, 오늘 설명해 드리려는 건 바로 여기 옆에 있는 난이도 비율인데요. 난이도 비율. 보통은 이제 난이도를 이렇게 클릭하면 하에 관한 해당하는 것들, 중에 해당하는 것들, 최상에 해당하는 것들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는데, 어, 이 매스플랫은 난이도의 비율을 정할 수 있게 돼 있어요. 제가 여기 이제 하 같은 경우에 하 문제를 칠십 퍼센트, 여기 삼십 퍼센트 이렇게 했는데 디폴트 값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. 사십, 사십, 이십 하 같은 경우에는, 또 중하 같은 경우에는 이십, 사십, 삼십, 이십 이렇게 돼 있고, 중을 선택 시에는 하가 오 퍼센트, 삼십, 삼십, 이십오, 십. 뭐 디폴트 값은 이제 뭐 그 매스플랫에서 정한 거니까 제가 어쩔 수가 없는데 이거를 수정할 수 있다는 거죠. 하 문제는 내가 하만 백 퍼센트 내겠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야, 요거 좀, 어, 쌈박하죠? 예. 중하를, 어, 요거는 제가 맡은 반 중에서 예를 들어서 외고 준비하는 반이 있다. 하는 뭐 오 퍼센트만 넣고 중하도 오 퍼센트만 넣고 여기에 사십 퍼센트. 그러면 지금 얼마인가요? 육십 퍼센트네요. 여기에 뭐 사십 퍼센트, 그리고 최상을 십 퍼센트, 뭐 요런 식으로 해서 백 퍼센트를 만들면, 어, 요 비율로 출제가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가르치는 반 중에 이제 뭐 민사고 반이 있다. 민사고 준비하는 반이 있다. 그 여기도 다 영이야? 여기만 삼십, 뭐 칠십 이런 식으로 비율을 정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비율을 정해서 저장을 해 놓으면 이제 그것대로 나오는 겁니다. 최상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. 최상이 아까 뭐였죠? 최상이 상위 삼십, 최상위 칠십 퍼센트 이렇게 저장을 해 놨었네요. 그죠? 자, 최상을 넣으면 이렇게 여기 열다섯 문제, 서른다섯 문제 이렇게 해서 내가 정한 비율에 맞춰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. 자, 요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또 상을 누른다. 상은 비율이 뭐였죠? 이십, 삼십, 삼십, 이십 이렇게 돼 있었네요. 그죠? 상이 요거니까 상을 누르고, 어, 하면은 이렇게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요렇게 비율이 나온다는 거죠. 자, 이게 장점이 뭐냐 하면 매번 할 때마다 누르는 게 아니라 설정해 놓으면 설정한 값대로 그냥 항상 나오기 때문에 내가 요걸 기억을 하면 돼요. 예. 근데 요거 좀 조금 아쉬운 거는 뭐냐 하면 이거죠. 여기 하 같은 경우에 하 선택 시, 중하 선택 시, 뭐 중, 상, 최상, 여기 바깥에 보면 요 이름들이 있잖아요. 그죠? 요 이름들을 좀 반 이름이나 뭐 작게는 한 세 글자 정도씩 해가지고 어, 사용자가 설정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디폴트 값은 이렇게 정하되 하는 뭐 선생님이 어, 여기는 내신 대비반 해서 내신 대비반 같은 경우에는 하가 뭐 삼십 퍼센트, 여기 이십 퍼센트, 여기 사십 퍼센트, 여기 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그 학원의 민사반이다. 민사반 학생들이다. 그럼 여기다가 민사반이라고 이름을 쓰는 거죠. 이름을 수정할 수 있게 해주면은 사용자들이 이 바깥에서 어 이거 민사반 오늘 민사반 문제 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낸다는 거죠. 어 오늘 내신 대비반 문제 내야 되겠다. 내신 대비반 이렇게 하면 좀 더 편리하지 않을까. 기억하기도 좋고. 왜냐하면 이 숫자를 다 기억할 수가 없거든요. 여기에 난이도의 비율을 내가 항상 이거 기억할 수가 없잖아요. 그지? 이게 꼭 하일 필요는 없잖아요. 내가 여기다가 민사반 설정할 수도 있는 거거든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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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, 칠십 이렇게 뭐 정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에서는 그렇게 나오게 하되 사용자들이 선택을 할 수 있으면은 조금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다 싶어요. 어, 이거는 뭐 쌈박한 요구사항 아닌가? 요런 거 좀 참조해서 정말 이렇게 바꿔주는 거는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. 이거 디폴트 값은 정해놓고 이름만 바꾸고 여기 바꾼 이름대로 나오게 하는 거는 그냥 프로그램에서 살짝만 고쳐주면 되더라고. 이렇게 간단한 거를 어, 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말이죠. 자, 오늘의 리뷰. 어, 시험 문제를 만들 때 난이도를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다. 그리고 한 가지 부탁할 것은 이 이름들을 사용자가 바꿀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. 여기에 나오는 요 이름들을 글자 수는 좀 제한이 있어요. 그죠? 글자 수는 뭐 알파벳으로 하면 한 네 자나 다섯 자 정도 들어갈 것 같고, 한글로 하면은, 어, 세 자나 많이 들어가다 네 자, 네 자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세 번째 매쓰플랫 리뷰. 난이도는 이제 내 맘대로 설정해서 저장해두고 자동으로 출력해 봅시다. 오늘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